자, 이재명은 대통령이 되는 건가? 뭐 지금으로 보면은요, 뭐 이재명이 대통령 마치 따놓은 당상인 것 같죠? 그래서 이재명이가 뭐 이 김현종 노무현 때 통상교섭본부장 했던 사람을 뭐 백악관으로 보냈다. 아니 그 백악관에서도 아무리 김현종이가 예전에 알던 올드보이라고 하더라도 되게 웃길 거라고 생각할 겁니다. 응? 저렇게 risky한 후보가 물론 지금 지지율이 높다고 하더라도 한미 뭐 통상을 위해서 지금 우리나라에 지금 통상본부장도 있고 다 이 담당자가 있는데, 그리고 한덕수도 웃겨요. 자기가 뭐 트럼프하고 해가지고 뭐 관세 어쩌고저쩌고 하더니, 응? 얼른 그만두고 나왔잖아요. 파기환송 되니까. 그러면서 김문수한테는 하루가 뭐 급하다는 둥 이렇게 닥달을 해대고, 그러니까 아주 이중적인 거예요. 네. 자, 그런데 어쨌든 이렇게 웃기는 짓을 하고 있습니다만 이재명이 대통령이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 보이죠. 그리고 여론조사에서 이렇게 더럽고 인성이 바닥이고 정말 쓰레기인데도 이재명이가 막 지금 오십 퍼센트 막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그리고 호남에서는 이재명이를 더 끈끈하게, 더 확실하게 밀어주자. 뭐 그래갖고 뭐 이 뭐 팔십팔 퍼센트, 뭐 팔십구 퍼센트로 밀어주자 이러면서 오늘 뭐 걸기대회도 했다는 거예요. 아니 사람들도 참 이상해요. 호남 사람들. 아니 이왕이면은 백 퍼센트로 밀어줘야지. 그래야 조선인민민주주의 공화국 못지않은 깃발을 날리는 건데, 아니 팔십팔 퍼센트, 팔십구 퍼센트로 네? 밀어주겠다? 아, 이건 말이 안 된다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러면 이재명은 과연 어떤 사람들이 뽑을, 뽑나? 어떤 사람들이 이재명을 뽑냐? 저보고 그 이제 후배도 답답하니까, 네, 이재명이를 도대체 어떤 사람들이 지지를 합니까? 막 이렇게 저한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오늘 좀 설명을 해줬어요. 간단하게. 자, 오늘 이재명이가요, 이 전국 그 법관 회의가 열린다고 하니까 이거는 문제 해결의 과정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이 전국 법관 회의는 좌파들 성향이 꽤 큽니다. 그래서 좌파들이 이렇게 법관들은 나홀로 골방에 있는 사람인데 이 좌파들은 다 끼리끼리 모여가지고 힘자랑하고 그러잖아요. 이러니까 이것들이 조희대가 정치적으로 개입을 했다. 조희대 대법원장이 정치적 판결을 해가지고 이재명이가 대통령 못하게 할 거다. 이러면서 조희대에 대해서 이를 갈면서 이제 이 이십육 일에 전국 법관회의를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재명이한테 어떻게 생각하냐고 하니까 문제 해결의 과정이다.
그러니까 겁주는 거라 이거죠. 이제 판사들 조금만 하면은 이렇게 법관회의에 이 좌파 성향 판사들이 다 으르렁 될 거야. 그러니까 입 닥치고 있어. 이거죠. 이게 문제 해결인 거죠. 그러면서 사법부가 총구를 난사하면 고쳐야 된다. 와, 이재명이가 진짜 혁명을 하겠다. 응? 투표는 뭐 총알보다 세다. 뭐 이런 이야기 뭐 인용해 가면서 뭐 무시무시 으시으시한 발언을 많이 하고 있죠. 정말 이재명이는 위험한 인물입니다, 여러분. 근데 이재명이를 지지하는 인간들은 어떤 인간들이냐? 저는 첫째가요, 세상을 뒤집어 엎고자 하는 인간들이라고 봅니다. 지금 남들이 잘 먹고 잘 살고 좋은 대학 가고 이러는 거 보기 싫은 거예요. 강남의 아파트에서 명품 두르고 다니는 사람들 다 길바닥에 나앉았으면 좋겠는 거예요. 내가 가난한 거는 내가 게으르고 내가 일을 안 하고 내가 판단 미스로 이 코인을 했다가 날려먹고 주식을 완전히 테마주를 샀다가 어? 바닥을 치고 깡통이 되고, 이게 아니라 쟤네들 때문에 돈이 많은 애들, 쟤네들 때문에 넓은 아파트에 사는 애들 때문에 나는 좁은 아파트에 사는 거고, 쟤네가 돈을 다 가졌기 때문에 내 통장은 통장인 거고, 쟤네가 과외를 해가지고 쟤네 서울대학교를 갔기 때문에 나는 어디서 이름을 얘기해도 사람들이 알아듣지 못하는 대학을 갈 수밖에 없었고, 그래서 세상을 확 뒤집어 엎고 싶은, 그동안 눈꼴 사나운 것들이 길바닥에 나앉아서 세금을 어마어마하게 강탈당해서 길바닥에 나앉은 거를 보고 싶은 사람들, 이런 사람이 이재명을 지지합니다. 두 번째는 공짜에 길들여진 사람, 나라 돈 빼먹는데 이골이 난 사람들이 이재명을 지지합니다. 이재명이 맘카페에다가 이재명만 되면은 뭐 경력 단절 수당, 뭐 한가정 뭐 돌봄 수당 뭐 어쩌고저쩌고 해갖고 집에 있는 전업주부한테도 사백만 원씩 매달 통장에 꽂아줍니다. 이러면서 맘카페에서 막 그 돌렸죠. 그리고 이재명한테 잼빠빠 뭐 이러면서 이재명이 대통령이 되면 강남 아파트 우리들도 하나씩 다 나눠주는 거예요. 진짜.
이런 거. 근데 이 사람들이 노무현, 문재인 뭐 이렇게 김대중부터 시작해갖고 거치면서 정말 차상위 계층이다, 뭐 장애다, 뭐 어쩌다 어쩌다, 뭐 한부모 가정이다, 모든 걸 해가지고 엄청나게 빼먹었어요. 그래서 제가 이 지역구에 있을 때 주민센터에 있는 분한테 들었어요. 벤츠도 타고 다니고 뭐 집도 멀쩡히 있는데 다 남의 이름으로 돌려놨는데 그 사람이 한 달에 오백만 원씩 갖고 간다고. 무슨 수당, 무슨 수당, 뭐 보조수당, 장애인 수당 뭐 이런 걸 다 해가지고요. 그러면서 큰일 났어요. 그때가 이제 노무현 때였습니다. 근데 일부러 그렇게 하는 거죠. 그렇게 해야지 이제 계속해서 뽑아주니까. 윤석열 대통령이 왜 인기가 없겠습니까? 없었겠습니까? 그런 사람들한테 주는 이 그야말로 세금 도둑, 이거를 다 잡아낸 거예요. 그러니까 악에 받쳐가지고 윤석열, 윤석열 이러면서 마구마구 윤석열 대통령을 미, 비판하고 미워했던 거죠. 참 윤석열 대통령이 제가 볼 때는 참 이렇게 순진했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이거는 빅토르 위고의 말입니다. 그래서 부자들의 천국은 가난한 자의 지옥으로 만들어진다. 이게 우리나라의 아주 유명한 무슨 우는 남자인가는 뮤지컬에 이게 표어였어요. 근데 이 말 들으니까 저는 딱 보는 순간 소름이 쫙 끼쳤어요. 그리고 윤석열 대통령이 탄핵이 당하고 나니까 제가 이제 케이비에스의 클래식 에프엠을 참 자주 듣는데, 와, 그것도 제가 한동안 못 들었어요. 뭐 맨날 트는 노래가 노트르담 드 파리에서 뭐 이 무슨 저기 파리의 이 성곽 이러면서 또 그 부자들이 뭐 어쩌고 저쩌고 그러니까 일어나라 뭐 혁명을 하라 어쩌 완전히 그 선전선동 그 뮤지컬 넘버들 마구 틀어주고, 네? 그 다음에 뭐 가난은 뭐, 어, 가진 자가 만들어 놓은 놀이공원이다. 근데 그 놀이공원에는 뭐 놀이기구가 하나도 없다. 뭐 이런 이제 뭐 이상한 뭐 이 가사 뭐 이런 거 같은 거 이런 노래 막 틀어주고. 그러니까 프랑스에 그런 것들이 참 많아요. 프랑스가 사회주의 국가거든요. 그러니까 사실 라 마르세유 이 프랑스의 이 국가를 보면은 좀 소름 끼칩니다, 여러분. 혁명, 혁명가니까요. 그리고 프랑스 혁명이라는 게 뭐 러시아 혁명과 마찬가지로 엄청난 인간들을 죽인 거죠. 그래서 결국 로베스피에르도 서른여섯의 나이로 단두대에 길로틴에 이 처형대에 섰죠. 근데 그 로베스피에르가 죽인 사람들의 수가 뭐 엄청났던 거죠.
자, 이런 세상을 이재명이가 만들려고 하고 이런 세상에 막 박수를 치는 거죠. 그러니까 루이 십육 세와 마리 앙투아네트가 처형됐을 때 한 팔 킬로미터인가를 이제 거리에 끌려나갔다고 하죠. 그때 돌 던지고 막 환호하고 막 좋아하는 그 민중들이 로베스피에르가 끌려가면서 처형대로 끌려갈 때 그때도 또 돌을 던지면서 막 웃고 막 그 악마처럼 떠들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로베스피에르가 이 길로틴에 이 단두대에 가기까지가 가장 비참한 최후를 맞았다. 근데 그런 이제 그 혁명, 말이 좋아서 혁명이지 진짜 말 그대로 내란 아닙니까? 이런 심리를 가진 사람들, 우리나라에 유독 그런 사람들이 많아요. 이 한국은 봉건제가 없었죠. 그리고 이른바 조선 왕조 오백 년이 세계에서 가장 긴 왕조였음에도 불구하고 너무나 많이 부패하고, 그 다음에 자국민들을 노비로 삼은 유일한 나라가 또 조선이고요. 그래서 저는 뭐 뮤지컬 명성황후 이런 거 참 싫습니다. 민비는요, 그 뭐 진성군인가 뭐 하는 무당한테 미쳐가지고 그냥 돼지에다가 쌀에다가 막 그 백성들은 제대로 못 먹고 사는데 그렇게 막 그냥 구슬, 구슬 그냥 맨날 굿판을 벌이지 않았나. 그리고 대원군은 며느리하고의 그 권력 싸움, 거기다가 고종은 또 어땠게요? 고종은 최악의 최저의 군주입니다. 그래서 고종은 그렇게 일본이 우리나라를 침탈하고 수탈하는 과정 속에서도 자기 재산을 막 늘리려고 막 땅도 막 사고 일본하고 거래도 하고 또 막 일본에 팔아먹기도 하고, 그게 고종이었어요. 그런 이 조선 왕조의 그 무능과 무기력 속에서 말하자면 사람들의 그 분노와 분심이 차곡차곡 쌓여가지고 우리나라에서 그래서 자생적 공산주의도 생겼고, 또 여러분이 잘 아시겠지만 주자학이라는 게 인내천 사상 아닙니까? 하늘 아래 다 똑같다. 그러니까 한국 사람들에게 있어서 이 분심이라는 거, 분노. 그러니까 자기의 분노를 갖고 있는 사람들이 이재명이 쓰레기인 거 압니다. 이재명이 정말 전과 사범 아니라 전과 십일 범 되고도 남고 아주 정말 개 중에서도 하이에나 같은, 응? 정말 잡견에다가 이 썩은 이 동물의 시체를 먹으러 나오는 하이에나하고 같은 종자라는 걸 알면서도 상관이 없는 거예요. 나의 분노, 나의 억하심정.
타인에 대한 나의 질투, 선망, 이거를 일단 분풀이라도 하고 싶다. 저는 이게 굉장히 크다고 봅니다. 그래서 이재명이 지금 이렇게 높은 지지율을 올리고 있고, 이재명은 그거를 굉장히 영악하게, 교활하게, 사악하게 이용하고 있는 거죠. 자, 이재명이가 이제 강원도 동해안에 민심 공략을 가면서 이런 말을 했습니다. 투표가 총알이다. 혁명의 수단이다. 혁명은 더 나은 세상을 위한 화끈한 변화다. 공산주의라고 몰지 말아라. 아니, 지금 공산주의로 누가 몹니까? 근데 공산주의로 몰지 말아라. 제발이 지려가지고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심판론을 내세우면서 사법 리스크의 돌파구를 모색을 하는데, 이 심판론은 뭐냐? 잘 먹고 잘 사는 사람들, 그 사람들이 허리띠를 졸라매고 돈을 아끼고 수십 번 이사를 해가지고 아파트 평수를 늘리는 거라고는 생각 안 하는 거죠. 네. 그러니까 참 무서워요. 투표가 총알이고 혁명의 수단이고, 혁명은 더 나은 세상을 위한 화끈한 변화다. 네, 유이님, 아, 우리 동네 피자 사장님도 다 뒤집어 엎어, 엎어버리고 싶다. 정말 이런 심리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정말 걱정이 돼요. 그러면서 이렇게, 이렇게 사랑해요. 자, 이재명의 사랑이 얼마나 치명적인가를 이재명을 찍은 사람들이 처절하게 맛보게 될 겁니다. 여러분. 네, 어, 여옥대첩 여러분들이 많이 성원해 주시고, 네, 그래서, 아, 네, 우리 행복님께서 소송 아이디, 아이디어 낸 주변 책사들, 네, 그 주변 책사들 중 스파이가, 아, 이거는 뭐 제가 보기에는 스파이는 아니라고 봅니다. 왜냐하면은 이 김문수 후보가 가처분 신청은 낼만 했고, 또 가처분 신청을 내면은 이게 법적으로 검토를 했을 때 김문수 손을 들어주게 돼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이 판결이 엄청나게 이례적인 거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겁니다. 네, 여옥대첩에 여러분 멤버십 가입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식구가 돼주시고 어, 여러분과 함께 어, 여옥대첩 어, 성원 네, <laughs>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자, 지금요, 여러분들께서 김문수가 들러리면 진짜는 누구죠? 진짜는 한덕수죠. 뭐. 처음에는 한동훈을 쌍고는 원했고, 근데 한동훈이가 당원들한테 버림을 완전히 받은 거죠. 그래서 한동훈이는 지금 뭐 먹방하고 뭐 꼬북칩 먹으면서 기타 치고 뭐 이 노래 너무 좋지 않나요? 뭐 이러고 앉아있다는 거예요. 근데 한동훈이는 뭐 유승민보다도 컨텐츠도 없고 뭐 이러기 때문에 제가 보기에는 뭐 한동훈은 끝났다. 지금 뭐 위드훈이, 위구훈이들 데리고 이 당원들 가입 많이 하라고 하지만은 사실은 한동훈은요, 팬덤이라고 할 수 있는 이 한 딸, 한망구들은 있지만 한동훈의 정치 컨텐츠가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텅 빈 하얀 도화지 같은 거예요. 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보기에는 문제는 이제 한동훈이 만만했는데 한동훈이 안 되고 예상을 그 뚫고서 여론조사고 당원이고 여기에서 김문수가 다 이겨먹으니까 당황을 한 거죠. 그래서 김문수가 만약에 당을 장악하게 되면은 이 쌍건이를 비롯해서 기득권들, 아, 우리는 날아가네? 이렇기 때문에 김문수를 후보된 그날부터 끌어내리려고 한 겁니다. 이들은 이제 한덕수가 좋죠. 일흔일곱 살. 통장에 예금만 오십억. 돈 안 쓰고. 어? 그들도 돈 안 써요. 음. 다 뭐 호텔도 이렇게 가면 뭐 재벌들이 와가지고 아, 뭐 의원님 오셨습니까? 뭐 이것도 자기네 오랜 커넥션이니까. 그래서 뭐 그냥 아, 서비스로 와인도 드리고 뭐 이런 경우 꽤 있죠. 네, 아, 럭키님께서 <laughs> 드림 등급이 돼주셨습니다. 아, 럭키님 감사합니다. 네, 여옥대첩의 멤버십 여러분 많이 가입해 주세요. <laughs> 자, 윤석열 대통령이 옳았다. 아, 내각제 이건 말도 안 된다. 이렇게 윤석열 대통령이 사 년 전에 했던 발언이 있습니다. 여러분 네이버 카페 여옥대첩 찍고 들어오시면은 이 네이버 카페, 어, 카페 회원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럼 여대카 단톡방에도 들어오실 수 있고요. 네, 여옥대첩 구독, 좋아요, 알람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방송을 좀 자주 하도록 하겠습니다. 대선 전까지는 저도 기를 쓰고 죽기 살기로 맨날 죽기 살기로 했는데 윤석열 대통령이 탄핵이 돼서 너무 가슴이 아픈데요. 그러나 끝까지 포기해서는 안 되죠. 우리가 포기하지 않으면은, 절대로 포기하지 않으면은 우리는 승리합니다, 여러분.